자군기인 홍진호가 간다! 비키라니까! 으이! 자, 어서 들어가세요. 으악! 이 X발 새끼들! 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주변에 마을이 있을 리가 없으니 다시 뿌리심전으로 가야겠네요. 아, 알겠소. 이제 외부인이 떠났으니 내가 좋아하는 쌀국수 뚝배기를 해먹어야겠군 아이 이보시오! 죽여! 얌 에엑! 엘씨야 아니! 이게 무슨! 죽여! 얌마! 어떻게 된 거요? 엘씨야마! 신체의 한계를 넘어섰다는 말은 아무래도 거짓인 모양입니다 뭐요? 죽여! 얌 어떻게 된 거요? 깜발이요! 오오! 엘씨야한 뚝배기 야실래이야이아이아이아아아아아 무물도얼큰하 쌀국수 뚝배기 이죠죽 뭐라고?

주주주주 <laughs> 주주주인이저 <laughs> 새키들 무맹이깨 드리겠습니다 주주주주 <laughs> 권인 국의미래요 누구든 도안주겠어 <laughs> <laughs> 역시 용사보단 사이비 교주가 어울리는 양반일세 <laughs> 알겠소 빨리 느겠소 무조, 무사였구나. 어, 무리가. 아, 알았다. 공 아, 없어. 마침 몬스터의 기척이 느껴집니다. 김도한 패거리에게 몰살을 당해서 소수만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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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푹 쉬세요 이 뭐죠? 뭐... 형무! 전투 중에 뭡니까? 간단히 말하면 억울합니다 패싸움에서 나되면 나될수록 악을 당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의미죠 오케이? 아... 알겠습... 아, 그냥 그으세요 이런 용사님의 정신력이 0이 되었습니다 큰일이군요 어, 어, 아, 병진. 아, 하필이면... 죽으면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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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냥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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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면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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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정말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았군요 <목소리> 다시 말하지만 최선의 방어는 공격입니다 죽으면 지팔자니까요 <목소리> 아 그렇습니까 <목소리> 아 시끄러 용사놈의 바보짓 때문에 힘들게 잡았지만 개체 하나 하나는 약한 수준이군요. 이 정도 수준이면 돌아다니면서 파밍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당분간 여기에서 수련경 휴식을 취하도록 하죠. 아알았습니다 한두 배기야 실레이. 야 그러니까. 나름 정이 들었나 보죠. 헤어지기 아쉬운 모양이네요. 알겠소. 고맙소. 동무. 그렇군요. 피로는 몰라도 정신력은 크게 떨어지면 되돌리기 어려우니 앞으로는 가급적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 알겠소. <놀람> <놀람> 잠시만요, 아직 할 일이 남았습니다. 그건 무슨 소리야? 용사님의 침대를 더 강화할 수 있어요. 뭐요? 정말요? 네, 돈도 어느 정도 있고, 사냥하면서 불의 마법력이 흥부한 재료도 모았으니 가능합니다. 에이, <놀람> 빨리 나겠어! 군요. 용사님의 공격 대부분이 8계열 공격 t 이 만큼 강력한 능력이 될 겁니다 g a Kunga, 그 u n g a Kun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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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잠깐 어디요? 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여기가 어디요? 뭐 이런 병지 이... 당신 장량 네. 맞소? 아무튼 위험한 장소인 것, 틀림없는 것 같으니 주의하면서 탐사해보죠 어, 아, 알겠소 이보세요. 이건 또디니까 그건 무슨 소리야? 어, 이병지잘 보세요. <웃음> <웃음> 어, 하필이면 잘 알아두세요.

김도환 외봉답지가 안 쏘. 아니 오늘따라 왜이러오 시간이 없어요. 바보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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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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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아이고, 아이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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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아아아이아 성공이군요. 아, 김보디. 어서 조각을 배송하도록 합시다. 알겠소. 이딴 놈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보자면 까불면 존내해버린다라네요 아니, 이게 무슨 짐분죠 권한 고보니이럴한 권한 한 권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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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 여러분 심하게 내려왔어. 세 개의 어둠이 모이면 깊고 어두운 존재가 깨어난다고 하오. 도서관 자료와 예언의 수학 수가 달랐습니다. 했어 도대체 이게 아, 아, 뭐야구요? 깜빡했어요. 그러긴 제주도가 너무 자신만만해서 판단하기 어렵군요. 그렇다 이용세요. 아니. 계을 방해하고 다니는 내놈들을 처리하기 위해 일부러 조각을 이용해 유인을 한 것이다. 오늘이 바로 마왕 강님의 날입니다. 요 이용사메메시세가 도착했습니다. 세요이영상에이 영상에서 보세요. 이영아알겠 보세요. 이영상 뽕! 서 보세요. 이 영상에서 보세에 친구와 동들을에이 데리고 이